내가 가장 참을 수 없는 건 삼류 저질 쓰레기 같은 너 때문에 내 인생이 무너졌다는 거야. 내가 가장 열받는 건 너 같은 놈들이 드라마판에서 권력을 자꾸 설친다는 거야. 너 언젠간 끝날 거야. 꼭 너 같은 놈들한테.
뭐 예상했던 대로 없는 번호랍니다. 그리고 뭐 작가협회 교육원부터 같은 반이었던 사람들, 알만한 보조작가분들까지 다 연락드려봤는데 모른다는데요.
정 작가 쪽은 오 년 동안 데리고 있었으면서 그쪽도 모른다?
네. 대표님, 그 흥신소 같은 데서 찾는 게 뭐 제일 빠르지 않을까요?
흥신소?
이고은이란 이름과 밖에서 연락조차 안 되는 전화번호로 사람을 찾아달라. 이런 경우엔 단가가 오백입니다.
오백만 원이요?
다섯 시간 안에 찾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팔백. 비싼 것 같으면 딴 데 가시든지. <clears throat> 생각해보세요.
대표님, 당장 팔백을 어디서 구하죠?
어. 야, 깎아주면 버릇도 안 돼.
단가는 세도 못 찾는다는 말은 안 하잖아요.
먹을 것이 귀하던 개화기 때 고등어를 갈비처럼 구워 먹었다고 해서 고갈비란 이름이 붙여졌대요. 지금은 먹을 게 많은 시대지만 저희 가게를 찾으신 분들께는 식구가 먹는 밥처럼 음!
고갈비다. 진짜 맛있겠다. 대표님.
은희네 고갈비 정말 맛있어요. 매일 부산에서 올라온 싱싱한 고등어.
자, 어떻게 결정하십시오.
됐어요.
예?
됐다고.
이따, 대, 대표님!
아니, 흥신소 창립 십 주년 기념으로 내가 싸게 칠백, 칠백까지 해드릴게. 칠백, 어때?
칠백이요?
왜 안 나오고?
아, 예!
좋아! 육백! 아니, 막 깎아줘! 파격적으로 오백! 어때? 오백! 비싸? 사백오십! 사백! 백만 원만 줘!
고갈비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잠시만요. 안녕히 계세요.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 안녕하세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그게 티비가 화끈하긴 하다. 응?
깡여서 고갈비 맛이 더 화끈하지. 고갈비 나왔습니다.
네, 은희 고갈비집입니다.
거기 혹시 이고은 작가님 계신가요?
네?
이고은 작가님 계십니까?
아, 죄송한데 잘 안 들려요. 누구요?
<clears throat> 이고은 작가님 계시냐고요? 여보세요?
네, 전, 전데요.
아, 여기는 드라마 제작사 월드 프로덕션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새로 제작할 드라마를 찾다가 우연히 이고은 작가님의 작품 경성의 아침을 보게 됐어요.
예. 잠시만요. 그 조용히 좀 해봐요, 좀! 네, 말씀하세요.
혹시 계약된 제작사가 있으십니까?
아니요, 없어요.
아하하, 다행이군요. 이 작가님의 작품 경성의 아침을 저희 월드 프로덕션에서 드라마로 제작하고 싶은데 어떠십니까?
경성의 아침을요?
예, 실례가 안 된다면 오늘 뵐 수 있을까요?
오늘이요? 제가 어디로 가면 될까요?
아니요, 내가 가겠습니다.
예, 예.
이고은 씨, 오랜만이야. 그동안 어떻게 잘 지냈나?
당장 나가.
이고은 씨.